만약 당신이 누군가의 얼굴을 한 채 전혀 다른 삶을 살아야 한다면? 안녕하세요. 보통의 드라마입니다. 이강에는 달이 흐른다. 4화 마지막에 드디어 영혼 체인지가 터졌습니다. 근데 5화 예고편 그 여운이 심상치 않아요. 이건 단순한 몸 바뀜 이야기가 아니에요. 정치, 생존, 감정이 다 얽힌 진짜 역지사지 생존극입니다. 세자 이강, 죽은 세자빈의 그림자에 갇힌 채 웃음을 잃고 살아가던 남자죠. 그런 이강 앞에 잃어버린 기억을 가진 상인 박달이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녀의 얼굴이 세자빈과 똑 닮아 있었어요. 이강은 그녀를 밀어내면서도 점점 흔들리기 시작하죠. 결정적인 사화. 두 사람은 국밥을 함께 먹으며 잠시 평온한 시간을 나눕니다. 낙화놀이를 함께 보자고 약속까지 했죠. 하지만 이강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박달이는 이판에게 희롱을 당하고 그걸 알게 된 이강은 그녀를 구하러 달려갑니다. 이 와중에 박달이는 그가 바로 세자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요. 설상가상 김우희가 등장해 박달이에게 칼을 겨눕니다. 이를 막아선 건 제운대군. 이강은 이 장면을 보고 제운이 우희에게 품고 있던 마음을 알아채게 되죠. 상황을 정리하려던 이강은 칼날을 스스로 움켜쥐며 모든 책임을 짊어지려 합니다. 이 일로 이강과 박달이는 크게 다투게 되고 박달이는 그에게 실망을 드러냅니다. 저를 세자빈 대신 삼아 인형놀이 하신 건가요? 그리고 그 말투, 태도, 단호한 말. 이강은 그 모습에서 죽은 세자빈을 떠올리며 또다시 흔들립니다. 왜 또 내 마음에 뿌리를 내리는 거냐. 그 순간 박달이 손목의 홍연 자국에서 붉은 빛이 피어오르고 두 사람은 통증을 느끼며 강물에 빠지게 되죠. 정신을 잃은 이강에게 박달이는 입을 맞추고 각자의 피가 섞이며 두 사람의 끊겼던 홍연이 다시 이어집니다. 그리고 눈을 뜬 순간 서로의 몸이 바뀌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제 5화 예고편. 세자의 옷을 입고 있는 건 겉모습은 이강이지만 그 안엔 박달이의 영혼이 들어있죠. 그리고 반대로 궁에 몰래 들어온 내관 차림의 인물은 겉모습은 박달이지만 영혼은 이강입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조용히 다시 마주칩니다. 그날처럼 해보자며 다시 물로 들어가고 입을 맞추죠. 겉으로 보면 로맨틱하지만 사실은 처음 영혼이 바뀌었던 그날을 다시 재현해서 몸을 되돌릴 수 있을까 마지막 희망을 걸어보는 시도예요. 하지만 가능성은 낮습니다. 왜냐하면 이 영혼 체인지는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운명의 설계자인 월화노인이 개입한 초월적 사건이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궁 안에서 벌어지는 묘한 긴장감. 내관 차림으로 몰래 들어온 이강은 자신의 몸이 아닌 박달이의 얼굴을 하고 있죠. 그 얼굴은 좌상김한철이 누구보다 증오하고 두려워하는 얼굴입니다. 죽은 세자빈과 닮았고 딸 우희를 위협할 수도 있는 존재니까요. 예고에서는 이런 말이 들려옵니다. 그 얼굴을 보기라도 하면 죽이겠지요. 이건 정말로 목숨 걸고 움직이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강이 이렇게까지 할 수 있었던 건 누군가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이겠죠? 그 사람은 바로 이운입니다. 이운은 누구보다 박달이를 잘 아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4화 마지막, 이강의 영혼이 들어간 박달이가 깨어났을 때 바로 옆에 있었던 사람이죠. 그의 말투, 눈빛, 태도, 그건 분명 박달이가 아니었어요. 그건 형처럼 따르던 세자 이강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운은 그걸 느꼈고 그 순간 바로 조용히 도왔을 가능성이 큽니다. 한편 좌상김한철은 세자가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혼례를 서두르라 지시합니다. 그에게 중요한 건 누가 왕이 되느냐가 아니에요. 딸 김우희만 중전이 되면 그걸로 끝입니다. 지금의 세자는 기억을 잃고 어딘가 이상한 말투를 쓰고 감정도 평소와 다릅니다. 좌상은 이 이상함을 느끼고 혼례를 통해 세자를 고정시켜 통제하려는 의도죠. 이 혼례는 정치적 봉인이자 세자의 진짜 정체를 묻어버릴 장치가 될 수 있어요. 지금 궁 안엔 말은 못하지만 눈치챈 자들이 존재합니다. 내관, 호위무사 그리고 이운. 평소와 다른 말투, 익숙하지 않은 눈빛, 전혀 어울리지 않는 감정의 결, 그들은 느끼고 있어요. 세자께서 뭔가 이상하다. 하지만 궁이라는 곳은 눈치챘다고 쉽게 말할 수 있는 곳이 아니죠. 그래서 불안한 정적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운은 지금 혼란 속에 서 있습니다. 한쪽엔 자신이 형처럼 따랐던 세자 이강. 하지만 지금 그 형이 보여주는 모습은 너무 다릅니다. 또 다른 한쪽엔 박달이라는 존재가 세자다운 품격과 결단력을 보여줍니다. 둘 다 이상해요. 그리고 동시에 둘 다 아픕니다. 이운은 말하진 않지만 조용히 진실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김우희는 이운을 압박하죠. 당신이 원래 세자였잖아요. 내가 저 사람의 빈궁이 되는 걸 두고 볼 거예요? 이 말 한마디가 이운의 마음을 흔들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의 이운은 그 말을 곧장 따르진 않을 겁니다. 그는 형을 배신할 만큼 야심가도 경솔한 인물도 아니거든요. 이강에는 달이 흐른다 5화. 지금부터 진짜 시작입니다. 몸이 바뀐 채 궁이라는 거대한 함정에 갇힌 두 사람. 누가 먼저 눈치채고 누가 먼저 진실에 다가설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장 먼저 이 비밀을 파헤칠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운, 내관 혹은 김우희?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이제부터는 누가 누구의 삶을 살아야 하는가 그 처절한 사투가 시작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지금까지 보통이 드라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